혹시 집 서랍을 열어보면 바세린이 있지 않으신가요? 바세린은 가격도 저렴하고 시간이 지나도 변형이 거의 되지 않기 때문에 집에 반드시 하나쯤은 구비하고 있는 물건인데요. 저번에 알려드린 바세린 영상을 통해 직접 사용해보신 많은 분들이 주름 제거와 피부 보습에 큰 도움이 됐다고 말씀해주셨습니다. 주름과 관련된 것들 외에도 발뒤꿈치 각질 제거와 입술, 그리고 간혹 코 안에도 바르는 분들이 계실 정도로 바세린은 무궁무진한 쓰임새가 있는데요. 하지만 바세린이 발암물질이라는 논란은 여전히 사라지지 않아서 아직까지 많은 분들이 바세린 사용을 망설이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아들래미가 바세린이 어떤 물질인지 모두 알려드리고 바세린을 사용할 때 꼭 주의하셔야 할 점들을 자세하게 알려드릴게요. 오늘 영상을 주의 깊게 보신다면 더 이상 걱정 없이 바세린을 사용하실 수 있을 거예요. 바세린은 이천이십이 년에 백오십 도를 맞이했을 정도로 역사가 깊은 제품입니다. 바로 천팔백오십구 년 미국의 석유 개발이 막 시작됐을 무렵이 그 시작인데요. 그 당시 미국의 화학자였던 로버트 체스브러는 석유 추출물에 관한 연구를 위해 새로 발견된 펜실베이니아의 유전을 찾아갔을 때 특이한 광경을 보게 됐습니다. 바로 유전의 노동자들이 석유 굴착 작업 시 발생되는 로드 왁스라는 끈적거리는 물질을 피부나 상처에 문지르는 것이었는데, 놀랍게도 상처 부위에 닿으면 지혈 작용과 치료 효능이 나타났다고 해요. 그도 그럴 것이 예로부터 인류는 돼지기름, 곰기름, 고래기름 등의 다양한 동물성 기름을 상처에 바르는 연고 및 피부 보습용으로 사용했고, 우리가 평상시에 사용하는 연고라는 단어 자체가 한자로 연한 기름을 뜻한다고 합니다. 이것을 본 체스브러는 로드왁스를 자신의 연구실로 가져가 몇 년간의 테스트를 통해 깨끗하게 정제하는 작업을 거쳐 마침내 페트롤라툼 젤리라는 물질을 만들어냈고, 이것을 상품화하여 판매한 것이 바세린의 시초입니다. 체스브러가 발견한 페트롤라툼 젤리가 바로 바세린의 주성분임과 동시에 바세린이 발암물질이 아니냐는 의혹을 만들어낸 물질인데요. 이 페트롤라툼 젤리가 제대로 가공되지 않을 경우 피에이에이치라고 불리는 발암성 물질이 정제되지 않고 그대로 남아있게 된다는 사실 때문입니다. 피에이에이치는 다환 방향족 탄화수소로 불리는 대표적인 발암물질로서 일상에선 흔히 석탄의 연소와 자동차 배기가스, 그리고 그을린 음식 등과 같이 주로 공기 흡입 및 피부 접촉을 통해 노출되며, 장기간 피에이에이치에 노출되면 거의 모든 종류의 암이 발생할 위험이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런 논란에 대해 제조사인 유니레버는 바세린을 가공하는 과정에서 세 번의 정화를 거쳐 문제가 되는 발암성 물질이 남지 않도록 만든다 라는 입장을 공식적으로 발표하였고, 페트롤라툼 젤리를 발암 위험 가능성이 있는 물질로 분류한 이유는 페트롤라툼을 만들 때 정제 이력을 모두 공개하고 생산된 페트롤라툼이 발암물질이 아님을 입증할 수 있어야지만 사용을 허가하도록 하고 있다고 해요. 한국도 이유와 마찬가지로 비슷한 입장을 밝혔는데요. 대한화장품협회는 백색 페트롤라툼이거나 정제 과정이 완전히 알려져 있고 발암물질을 함유하지 않음을 보여줄 수 있으면 사용이 가능하게끔 안내하고 있습니다. 결론은 페트롤라툼 자체의 문제라기보단 어떻게 정제하여 불순물을 없애느냐가 가장 중요한 것이겠죠? 오리지널 바세린 제품의 경우엔 정제 과정 중에 불순물을 완전히 제거한 백 퍼센트 페트롤라툼 제품을 판매하고 있기 때문에 안심하고 쓰셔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페트롤라툼은 피부로 흡수돼서 문제가 될 확률은 거의 없지만 가장 큰 문제는 이 물질이 몸 안에 들어갔을 때 문제가 생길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바세린을 사용하기 전에 올바른 사용법을 꼭 알아두는 것이 좋습니다.
바세린은 만능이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화상이나 상처 등등 다양한 곳에 무분별하게 쓰이는 경우가 정말 많은데요. 가장 중요한 점은 바세린이 의약품이 아닌 화장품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실제 상처를 직접적으로 치료하는 효과는 없는 것이죠. 단지 피부가 재생하는 동안 습도를 유지하면서 세균과 이물질을 차단하는 역할을 해 외상 회복 기간을 줄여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습도를 유지하며 외부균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보호하는 것이 외상 치료의 기본인데, 이것을 반대로 말하면 내부의 균이 상처 안에서 증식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이미 감염된 상처엔 바세린을 절대 바르면 안 됩니다. 만약 소독을 진행하지 않고 감염된 상처에 바세린을 바르면 상처 내부의 균이 증식할 최고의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이기 때문에 바세린을 상처에 사용하려면 반드시 상처 소독을 먼저 진행한 뒤 발라야 하고, 큰 상처는 바세린 사용을 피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상처 치유를 위해 바세린을 바른 건데 더욱 심각해져선 안 되겠죠? 또 바세린은 화상에도 도움이 되지만 이는 집에서 처치가 가능한 가벼운 일도 화상에 한해서인데요. 특히 화상 부위에 바르기 전에는 반드시 흐르는 시원한 물에 상처를 진정시켜 열감이 사라지게 한 뒤에 사용하셔야 한다는 점입니다. 열감이 있는 상태로 바세린을 바르게 되면 발라진 바세린이 화상 부위에 열기를 가둬 상처에 악영향을 주기 때문인데요. 그리고 일 도 화상이 아닌 이 도 이상의 심한 화상에는 함부로 바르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가벼운 화상은 열감을 줄인 뒤 바세린을 사용하면 정말 큰 도움이 되니 만약 집에서 가벼운 화상을 당했다면 꼭 바세린을 사용해보세요. 바세린 사용에 주의할 점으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눈이나 입에 들어가지 않도록 사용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바세린은 피부로 거의 흡수가 되지 않기 때문에 괜찮지만 먹거나 체내에 들어가면 호흡기에 자극을 일으키거나 유해물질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입과 눈 주변 그리고 코 주변의 사용은 반드시 주의하셔야 합니다. 특히 많은 분들이 코 안이 헐었을 때 바세린을 바르곤 하시더라고요. 코 점막에 바세린을 직접 바르는 것이기 때문에 코 속에 바르는 행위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입술과 눈도 마찬가지로 조심해서 바르셔야 하는데요. 입술은 입술용 바세린 제품은 괜찮지만 많은 분들이 사용하는 오리지널 바세린 같은 경우엔 입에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립밤 같은 대체품을 사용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이런 체내에 영향을 줄 수 있는 것들만 조심하셔서 사용한다면 집에서 저렴하고 간단한 방법으로 피부 건강을 지키실 수 있을 거예요. 마지막으로 바세린은 피부에만 좋은 것이 아니라 더욱 다양한 쓰임새가 있습니다. 혹시 주변에 아토피로 고생하는 아이들이 있나요? 그렇다면 정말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최근 발표된 연구 결과에 의하면 바세린을 바르는 것만으로도 아토피성 피부염이 예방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바세린에 아토피를 일으키는 유전자의 발현을 막는 물질이 포함되어 있어 바르는 것만으로도 예방이 된다는 내용인데요. 실제로 바세린 자체의 강력한 보습 효과 때문에 꾸준히만 바른다면 대부분의 피부질환에 큰 도움이 된다는 사실은 이미 유명하다고 해요. 그리고 눈썹을 제모할 때 눈썹 칼에 바세린을 얇게 펴발라주면 면도날과의 마찰이 줄어서 좀 더 안전하고 깔끔하게 제모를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고급 천연 가죽의 관리용 코팅제나 세척제로도 적합하다고 하니 피부를 제외하고도 정말 다양한 곳에 사용할 수 있는 만능 아이템인 것 같습니다. 혹시 집에 바세린이 없다면 반드시 하나쯤 사두는 것이 좋겠죠?
오늘은 주름 제거에 탁월한 효과를 가진 바세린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여전히 많은 분들이 바세린이 발암물질이 아닌가 하는 걱정을 하시는데 이번 영상을 통해 바세린에 대한 걱정이 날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잔주름 제거와 피부 보습에 정말 탁월한 효능을 가진 바세린을 꼭 사용해보세요. 오늘 알려드린 내용을 기억하셔서 사용하시면 매끈하고 반짝이는 피부를 가지실 수 있으실 거예요. 중년분들의 건강을 아들래미가 응원하겠습니다. 방금 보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더욱 많은 분께 공유하셔서 건강한 정보를 알려주세요. 저는 다음에 더욱 다양한 건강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제 채널을 구독하시면 더욱 빠르게 제 영상을 확인하실 수 있어요. 건강은 아들내미한테 맡겨주세요. 제가 지켜드릴게요. 그럼 저는 다음에 또 다양한 건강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